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도돌이표 명령어를 이용하여 경회루 일 층 코딩 명령어를 짧게 줄여보도록 합시다. 이전의 수업에서 치환을 이용해서 경회루 일 층 코딩 명령어를 조금 더 짧게 줄였었어요. 자, 도돌이표는 어떤 것이었죠? 네, 도돌이표는 음악에서의 도돌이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를 볼까요? 도돌이표는 일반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죠? 네, 음악에서 처음에 도돌이표를 만나면 어, 이따가 이곳으로 되돌아가야지 하고 되돌아갈 지점을 기억해 놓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 음악을 쭉, 악보를 쭉 진행하다가 두 번째 도돌이표가 나오면 돌아가라 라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아까 첫 번째 도돌이표로 기억해 놓은 지점으로 순간 이동하여 그곳으로 되돌아가서 그곳부터 다시 악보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돌아갈 지점을 기억하고 그 지점으로 순간 이동하여 돌아가는 것은 도돌이표 명령어입니다. 우리가 대괄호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 대괄호인 꺽쇠, 이 부분 있죠? 이 꺽쇠가 바로 도돌이표 명령어입니다. 첫 번째 도돌이표는 거북이의 현재 위치를 기억하는 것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도돌이표가 거북이가 현재 위치를 기억하는 명령어. 또 두 번째 도돌이표, 이렇게 닫히는 도돌이표죠. 네. 두 번째 도돌이표는 아까 처음에 썼던 그 위치에 거북이가 다시 순간 이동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그럼 이 도돌이표 이용해서 경회루 일 층 코딩 명령어를 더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 명령어부터 살펴볼게요. 바닥만 보기 위해서 바닥 명령어를 좀 복사하여 왼쪽 이 부분에다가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 명령어에서는 X가 쓰였죠. X도 같이 여기다 붙여 넣을 거예요. X를 컨트롤 C 한 후 컨트롤 V로 붙여 넣고 어, 아이템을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바닥. 이 부분이 바닥 명령어예요. 이 부분을 컨트롤 C 복사하고 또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항상 begin 엑스 와이 제트 아이템 식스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야 이 좌표 공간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바닥 명령어만 가져와 봤어요. 그 다음 begin 엑스 와이 제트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초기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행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경회루 바닥이 생겼는데요. 이 명령어를 통해 두잇으로 거북이에게 쌓기나무를 움직이면서 쌓도록 하는 것이잖아요. 자, 거북이가 움직이는 경로를 한번 살펴볼게요. S 한 칸 갔다가 팔 엘, 팔 엘 왼쪽으로 여덟 칸 갔다가 오른쪽으로 여덟 칸 오고 앞으로 한 칸, 왼쪽 여덟 칸, 오른쪽 여덟 칸 이렇게 계속 왼쪽으로 여덟 칸 갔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여덟 번 돌아오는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차피 거북이가 왼쪽으로 여덟 칸 갈 때 쌓기 나무를 전부 다 쌓습니다. 그런데 굳이 다시 팔 알 오른쪽으로 여덟 칸 오면서 쌓기나무를 중복해서 쌓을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굳이 두, 중복해서 쌓기나무를 두 번 쌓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도돌이표 명령어를 이용해서 쌓기나무를 중복해서 쌓지 않도록 할 건데요. 거북이가 처음에 앞으로 한 칸 갔다가 앞으로 가는 명령어가 S죠. 그리고 현재 이 위치, 이 위치를 기억합니다. 기억하는 명령어는 도돌이표 명령어였어요. 여기서 첫 번째 도돌이표를 씁니다. 그 다음 다시 거북이가 왼쪽으로 여덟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칸 맞죠? 여덟 칸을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여덟 칸의 왼쪽으로 가면서 쌓기나무가 다 만들어졌어요. 굳이 중복해서 만들 필요가 없죠? 그러면 거북이는 현재 이 끝쪽 여덟 칸 왼쪽으로 간 곳에 있는데요. 이곳에서 이렇게 순간이동해서 이곳으로 한 번에 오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도돌이표죠. 그래서 첫, 첫 번째 도돌이표를 쓴 다음에 왼쪽으로 여덟 칸을 가고 왼쪽으로 여덟 칸을 간 상태에서 다시 순간이동을 하여 원래 기억했던 파란색 동그라미 이 위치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을 명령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S, 첫 번째 도돌이표 기억하기, 그 다음 팔 엘 왼쪽으로 여덟 칸 간 다음에 다시 도돌이표, 두 번째 도돌이표로 순간이동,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앞으로 한 칸 갔다가 이 자리를 기억하고 왼쪽으로 여덟 칸 갔다가 다시 순간이동. 똑같죠? 이것을 계속 계속 반복하는데 총 몇 번을 반복하냐? 하나, 둘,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아홉 줄. 아홉 줄을 반복하는 거예요. 도돌이표 명령어를 사용해서 바닥 명령어를 줄여보면 아까 S 팔 엘, 그 다음 도돌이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여덟 칸 이동하지 않고 순간 이동하도록 명령어를 바꿀 수 있죠. 명령어가 조금 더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도 S 팔 엘 도돌이표로 이렇게. 이때 주의할 점은 도돌이표는 항상 양 끝이 세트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쪽은 기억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한쪽은 순간이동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경회루 기둥 한 바퀴를 도돌이표를 이용해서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기둥 한 바퀴에 해당하는 명령어만 복사해서 붙여 넣을게요. Y를 이 왼쪽 명령어에 붙여넣고 또 기둥 한 바퀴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왼쪽에 또 붙여 넣습니다. 자, 명령어를 begin 엑스 와이 제트를 누른 다음에 실행해 볼게요. 경회루 기둥이 나타났어요. 경회루 기둥을 만들 때 거북이가 어떻게 이동하나요? 맨 처음에 삼 콤마 삼 콤마 일이라는 명령어 때문에 거북이가 이곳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 이와이엘이라는 명령어 때문에 Y를 두 번 실행하고 L을 한 번 실행하는 것인데 Y라는 명령어를 잘 보니 이에스 삼 유 삼 디예요. 자, 이 이에스 삼 유 삼 디를 볼게요. 이에스는 앞으로 두 칸, 그 다음 삼 유는 위로 세 칸, 그 다음 삼 디는 아래로 세 칸, 다시 앞으로 두 칸, 위로 세 칸, 아래로 세 칸이에요. 아까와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죠? 위로 세 칸을 갔다가 아래를 세 칸 내려오면서 쌓기나무를 중복해서 만들고 있어요. 도돌이표 명령어를 이용한다면 쌓기나무를 굳이 중복해서 만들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북이가 앞으로 두 칸 간 다음에 이게 바로 이에스예요. 그 다음 이 현재 이곳 파란색 위치를 기억합니다. 자, 기억하는 명령어 첫 번째 도돌이표. 그 다음 위에 세 칸을 만들기 위해서 위로 세 칸을 갑니다. 이게 삼 유죠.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세 칸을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이 위에서 아까 기억했던 이 자리로 순간 이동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두 번째 명령어, 도돌이표 명령어이죠. 또 다시 반복해 볼게요. 앞으로 두 칸 이에스. 이 자리를 기억, 첫 번째 도돌이표. 위로 세 칸 삼 에스, 삼 유. 이곳에서 아까 기억했던 자리로 순간이동, 두 번째 도돌이표. 그 다음에 기둥 두 개를 만들었으니까 왼쪽으로 회전, L. 어때요? 이해 갔나요? 그럼 이 부분에서 삼 디를 지우고 이에스 앞으로 두 칸 간 다음에 자리를 기억하고 위로 세 칸 간 다음에 두 번째 도돌이표를 이용해서 순간이동. 이렇게 명령어를 바꿀 수 있겠어요. 이 부분도 이에스 삼 유 삼 디 이 부분도 도돌이표 명령어를 이용해서 더 짧게 바꿔볼게요. 자, 명령어가 조금 더 간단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난간입니다. 난간도 난간에 해당하는 부분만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여 선생님이 복사 붙여넣기 해볼게요. 그 다음 Begin X, Y, Z 버튼을 눌러서 초기화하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난간 기둥이 생기는데요. 자, 난간 기둥도, 난간도 한번 거북이의 이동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E S, E U, T, S, E D. 자, 처음에 go to 일 일 때문에 이 위치로 가요. 거북이가 처음 여기에 있어요. 그 다음 이 명령어를 그대로 살펴보면 이에스였으니까 앞으로 두 칸, 맞죠? 그 다음 위로 두 칸, 이유니까. 그 다음 T니까 뒤로 한 칸, turn back. 그 다음 S니까 다시 여기서 앞으로 한 칸. 그 다음 다시 아래로 두 칸. 자, 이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보면 거북이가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는 거예요. 자, 왔던 길을 반복해서 오면서 쌓기나무를 이미 쌓아져 있는데 중복해서 쌓고 있죠. 여기서도 도돌이표 이용을, 명령어를 이용하면 됩니다. 중복해서 만들지 않으려면 거북이가 가다가 어떤 한 지점에 자리를 기억해 놓고 간 다음에 만든 다음에 요곳에서 순간 이동하면 되겠죠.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거북이가 앞으로 두 칸을 갑니다. E, S. 그 다음 이 자리를 기억합니다. 첫 번째 도돌이표. 기억한 자리를 지나서 위로 두 칸을 갑니다. E, U. 그리고 뒤로 한 칸을 갑니다. T. 이제 난간을 만들었으니 이곳에서 아까 기억한 이 파란색 동그라미 위치로 순간이동합니다. 두 번째 도돌이표로 닫기. 이렇게 하면 명령어가 훨씬 짧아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두 칸, 이 자리를 기억하기. 자, 다시 앞으로 두 칸이 이에스, 이 자리를 기억하기가 첫 번째 도돌이표. 그리고 위로 두 칸, 뒤로 한 칸을 가서 난간을 마저 만든 다음에 이곳에서 이쪽으로 순간이동하는 두 번째 도돌이표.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이에스 도돌이표, 이유티 도돌이표.
그럼 명령어 창에서 이 부분을 도돌이표 이용해서 더 짧게 바꿔볼까요? 이에스, 그 다음 명령어를 기억하고 위치를 기억하고 이유티, 그리고 순간이동. 자, 어때요? 도돌이표 명령어를 이용하니까 아까보다 명령어가 훨씬 더 짧아졌죠? 이렇게 치환과 도돌이표를 이용하면 경회루 명령어 코딩을 더 짧게 줄일 수 있답니다.